순천을 더럽힌 윤석열, 김건희를 고발합니다. 윤석열, 김건희가 순천에 처음 등장한 것은 2023년 3월 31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이었습니다. 저는 당시 윤석열을 연호하는 주최 측 관계자들에게 외치지 말라고 했다가 순천시장으로부터 나중에 핀잔을 들었습니다. 김건희가 그날 와서 한 일이 순천시장에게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조성 사업 설명을 들은 것입니다. 순천시장은 김 여사가 예산을 챙기겠다고 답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직후 해당 예산은 300억 원에서 국시도비 포함 390억 원으로 30% 이상 증액됐습니다. 공적 권한이 없는 대통령 배우자가 지방행정과 국가 예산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는 시장과 시 공무원의 발언이 있었습니다. 이것이 사실이라면 바로 헌정사상 초유의 국정농단 비선 예산 의혹 사건입니다.